세종대왕 다 알지. 근데 이건 몰랐을걸? 첫째, 세종대왕이 실록 검열을 금지했다고? 왕이라면 자기 업적을 좋게 남기고 싶겠지? 근데 그는 왕이 보면 그게 역사냐? 라며 아예 검열을 금지했어. 그래서 조선왕조실록이 지금도 세계에서 가장 신뢰받는 역사 기록이 된 거지. 아니, 이 정도면 왕이 아니라 조선판 블로그 아니냐? 둘째, 조선시대 때 로열티 제도가 있었다고? 요즘 저작권료 받는 게 당연하다고? 육백 년 전에 이미 시행되고 있었음. 조선의 음악가들이 악보를 만들면 보상을 주는 제도를 만든 거야. 덕분에 궁중 음악이 발전하고 음악가들도 안정적으로 활동할 수 있었지. 이거 완전 조선판 멜론 차트 아니냐? 셋째, 세종대왕이 다이어트 식단까지 만들었다고? 세종대왕이 살이 좀 있으셨다는 건 유명하지. 근데 직접 저염식, 채식 위주의 건강식단을 만들어서 왕실 전체에 적용했어. 그냥 혼자 다이어트를 하는 게 아니라 왕실 헬스피티였네. 크크. 역시 미래를 내다본 왕. 건강까지 챙기셨다고. 세종대왕님처럼 우리도 앞서가는 트렌드 세터가 되도록 노력해보자.